와, 와!
이 신발! 아니, 다 됐잖아. 아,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
어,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방울이 현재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빨리 끓이겠습니다.
더 익었구나.
많이 먹고.
두 개 끓였나?
아.
어쩐지.
호우주의보 발효. 매우 강한 비와 강풍이 예상되니.
와, 와!
이 신발!
쉣! 아이, 안 졌어, 안 졌어, 괜찮아.
아니, 다 됐잖아. 그거 물어보면 해야노.
<laughs>
이 차로.
수건으로 닦아, 일단. 아. 아.
됐어. 어디서 물어 나가야 되고, 뭐 해야 되고.
오늘 벽에 놓는데.
이래가지고. 저 어디야? 저 샤워 하나 가라.
아. <coughs> 우와!
나오나?
미친 거 아니야? 와, 난장판이다, 난장판. 이낭판이다, 이낭판. 이거 안 비추면 보이질 않네. 와, 드디어 방수포 등장.
어?
이거 빼야 돼.
다치지 마.
왜 우리만 이런 거 같지? 어우씨. 저기 왜 저래.
우리가 제일 많다니까.
아, 여기 오집으로 한 명만 있었으면 다 됐을 건데.
밖에 한번 점검해볼까?
아, 한번 가볼까? <laughs> 재밌는데, 이거. 다 박살날, 다 박살날 것 같아.
어.
재밌지 않아? <laughs> 저 너무 많이 온대, 갑자기.
어. 우리 비옷 있잖아.
아, 아니, 그냥 계약 나가, 지금.
나 가서 내내 비옷 입고.
<laughs> 아.
안에 안 들어가기만 하면 되거든. 여기 밑에.
우와!
우.
말 써니까 막 흐른다, 이. <laughs> 저 도로 잠겼다.
이거는 됐다.
저 도로 물에 고였다.
이쪽도 이 정도면 됐다.
와! 웜에! 보이나, 이게? 와.
아, 막걸리하고 떡볶이 안주 과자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아, 비는 오는데 비가 많이 들이치고 따로 전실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아, 일단 떡볶이 떡. 자, 올려놓고. 예.
근데 아빠 그거 조개 담았던 통 아니야?
아, 그냥 먹으면 돼.
또라이네.
자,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헹구고.
아. 손도 안 씻으면서 간다.
아, 좀 주물면 됩니다. 좀 더 해야
와, 개수대물.
돼. 됐어. 여기다 또 또 오고. 아, 이게 좋습니다. 삼 리터 이거, 이거. 그냥. 예, 끓이면 다 좋겠지, 뭐.
에이, 미친.
자, 이, 그러진 않겠지. 계란.
아유, 우리보다 훨씬 낫지, 저게.
완성되었습니다. 막걸리하고 먹겠습니다.
자, 이제 술을 만들고 이거라도 먹,
아?
술을 못 먹어, 이거라도 먹지.
음. 아.
아,
음.
빗소리 전에 먹어야 돼.
음.
아, 음악이 필요 없다. 아, 아, 물 너무 많이 안 좋다.
아, 시겁지?
응. 그래, 그래.
아, 이거 아까 민기처럼 진짜 안 됐다.
그거 언어 봤네, 언어.
응. 수박 냄새 비스무리하다.
응. 여기를 잘라서 물이 차여서 흘러가는 수로 형태로 만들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뚫어서 수로 형태 만들었습니다. 자, 다리 이렇게.
좀 받칠까, 하나. 아, 이걸로 받칠까? 너무 받치만 하고. 이렇게 할까? 아, 이거 통 한 개. 그래서. 자, 고프로 안 가봐봐. 자, 수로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기 떨어지면은 이렇게 나갑니다. 아마 이쪽 안으로 안 새겠죠? 안 스며들겠죠? <laughs> 수로 만들자마자 갑자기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 와, 야, 이 수로 멋지다. <laughs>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, 지금.
텐트는 정말 괜찮고요. 어, 새는 거 한 게 없고, 다만 이제 앞에 우리가 이제 따로 열기 전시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야외에서 뭐 할 수 있는 곳이 이 텐트는 부족해서, 어, 타프를 치고 한쪽을 더 높이고 한쪽을 좀 낮췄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쪽으로 물이 위에 안 고이고 떨어지게 해서 아까 수로를 통해서 그 피티병 수로를 통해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형태로 그렇게 보완했고 지금 아늑하게 즐기고 있습니다. Good! 재밌어.